한타를 어느 쪽이 이기면 이긴 이유를 찾을 수가 있어요.
네.
확실히. 자,
오, 예.
자, 앰비션 체력 3분의 1피.
오, 사제 꽂혔으면 저. 오,
그러니까 또 바로 나빠.
안 죽었어요. 네. 자, 누누, 아, 집에 갈 형편 아니다.
예, 오, 예.
아, 지금 그 스페이스 선수가 그 화장실에 갔습니다. 네.
아, 이게 상황이 되게 드라마틱하긴 하네요. 굉장히 급한 상황인데 지금 바로 먹기 직전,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앰비션 세상 편한 네네 뭐 거의 초월했죠.
자세가.
예.
뭐 <laughs> 뭐 심판진과 뭐 얘기가
예.
네.
있을 겁니다. 네. 예. 이제 네.
생각하고 순간적으로 버스트 하나요?
자, 2800.
와드 깨고 버스트 하나요?
자, 밀자 때리자.
버스트 하나요 이거?
때릴 겁니까? 지금 질중지.
버스트!
아, 앰비션!
때렸어요!
자, 헤카림이 파고들고 주력 딜러,
자, 싸움 보자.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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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스페이스가 신난다!
주력 딜러, 주력 딜러, 주력 딜러 싸움.
신난다!
자, 2명 전사, 3명까지, 3명 전사.
와! 와, 이거를!
그리고 바로 맞고 대성.
와, 앰비션!
아.